안녕하세요. 저는 시제품 개발 일을 하는 박서우입니다. 문래는 1960년대부터 대한민국 기계금속 가공의 뿌리였습니다. 협업으로 제조기간을 단축합니다. 숙련기술과 신기술을 융합하여 시장 변화에 대응합니다. 온라인 수발주 시스템으로 고객의 편의성을 높여 시제품 제작 기지로 나아갑니다. 시제품 제작을 하다 보면 수많은 문제가 발생하곤 합니다. 문래는 아이디어만 있어도 시제품을 완성할 수 있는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실패를 예상하는 사람은 없지만 실패 없는 선택을 하는 것은 중요하죠. 그렇다면 시제품 제작을 위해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까요?
모터가 바뀌어서 오게 되면 그만큼 정도
개발자 나황수 씨는 문래의 시제품 제작을 의뢰하였습니다.
그 디테일에서 1번부터 10번까지 다 할 수 있는 업체들이 다 있어요.
문래만의 협업 인프라를 통해 개발 비용과 시간을 줄였습니다.
각도가 이렇게 동그란.
개발자들의 가장 큰 고민은 시간이거든요. 주물에서 소성 가공에서 그다음 정밀 가공, 후가공, 후처리까지 차를 타고 이동하지 않고 10분 내에 다 해결할 수 있는 게 문래동밖에 없거든요.
전기 모터를 이용한 환경 감시선 개발 중 문제가 생겼습니다.
소음이 상당히 심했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그 소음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분들의 노하우를 좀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 협업을 같이 하게 된 거죠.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기수 모임 중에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 그 중에는 이제 뭐 MCT 가공하는 사람도 있고 선반 가공하는 사람도 있고 여러 사람들이 쭉 모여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 조 대표님, 같은 11기 동문이고요. 이것 때문에 고생 무지하게 한 우리 조영현 대표님입니다.
이제 엔진 담당 했거든요.
저 대표님한테 가면 이 물건이 분명히 해결될 것이라는 어떤 그런 믿음과.
분야별 수십 년의 깊이 있는 경험을 가진 장인들이 있습니다.
금형이라는 것은 플라스틱이 굳어지는 과정에서 변수가 일어나기 때문에 사출을 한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치수를 잡아내는 그런 과정을 하고 있습니다.
경험에서 나온 숙련공의 노하우는 고객의 시행착오를 줄여줍니다.
마지막에 이게 어떤 변화가 올 거다는 걸 생각하지 않으면 그 작업은 안 된다는 거죠. 침대 매트리스 발포금형이에요. 높이가 다르고 깊이 다르고 이 알 크기도 다르고 이눈 갖고 찍어야 이런 형상이 나와요. 이눈 갖고 찍으면 더 평편해지는 상황이 생긴 거죠. 목형이 있어야 꼭 되는 일들이 너무 많아요. 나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손으로 그걸 만들었던 거죠. 손의 느낌이 들어가야 좋을 부분이 또 있어요.
도면도 없는데 그 사진만 갖고 오신 거잖아요. 그분 한번 만나서 상담해 보니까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서
제 머릿속에서 나오는 얘기들을 통해서 이제 물건을 만들어내는 분이 사실은 필요했는데 가장 적합한 분을 저는 찾았다고 생각을 해요.
갑작스러운 문제가 생겼습니다.
화장지 형태로 그걸 풀면서 자꾸 종이가 안에서 걸려나가는 그런 문제점들이 생기더라고요.
해결하기 위해서
경험으로 빠르게 문제 원인과 해결법을 찾았습니다.
이 로라 같은 경우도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미리 이런 거는 미리 이제 발주를 줘서 맞춰놓고 만들어 가면서 도면 그려가면서 이 제작을 한 겁니다.
문래머시닝밸리 사이트에 한 번만 방문해 주셔가지고 어느 탭이든지 내용을 보시다가 보시면 하단부에 이렇게 간편 시제품 제작 문의가 있습니다. 누구나 쉽게 문래 소공인 분들하고 접촉할 수 있는 루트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온라인으로 의뢰 접수하면 센터는 PM을 선정해 적합한 소공인과 연결해 줍니다.
인력 인프라뿐만 아니라 장비에 관련된 인프라도 문래동이 자체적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고수들이 연결시켜서 일을 하게 되면 안 풀리던 어떤 문제가 그 사람을 통해서 쉽게 쉽게 풀려나갈 수 있으니까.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무조건 와서 만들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는 이렇게 하니까 이런 쪽으로 바꾸면 어떻겠냐.
마지막에 이게 어떤 변화가 올 거다는 걸 생각하지 않으면 그 작업은 안 된다는 거죠.
사용했을 때 문제점이 뭐가 있나 그런 걸 찾아내 갖고 거기를 집중적으로 세밀하게 처리를 해줍니다.
새로운 시제품을 제작하거나 그러기에는 굉장히 보물 같은 곳이라는 생각을.
자, 선택은 하셨나요? 이제 시제품 제작은 문래입니다.